삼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licy making is seen to be more objective. 자, 정책을 만드는 거예요. 이 policy making은 어때 보여요? More objective. 더 객관적으로 돼 보인다. 언제? 전문가들이 play a large role. 자, play a role 하면 역할을 하는 거죠. large니까 큰 역할을 할 때예요. 어디에서? In the creation. 만들고 and implementation. 자, implementation 실행하는 겁니다. Of the policy. 그 정책을 만들고 실행할 때, 실행함에 있어가지고 큰 역할을 할 때 객관적으로 돼 보인다요. 그리고 또 언제? Utilitarian rationality. 자, 실용적 합리성이, 야, utilitarian 실용적 합리성이라는 얘기예요. Rationality는 is the dominant value. 그게 언제 뭐 할 때 주된 가, 중요한 가치일 때요. That guides policy니까 정책을 이끔에 있어가지고 그런 실용적 합리성이 주된 가치 가치일 때 객관적으로 돼 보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정책을 만드는 것, 정책 making, policy making은 언제 객관적으로 되는, 객관적이다가 아니라 객관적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언제 전문가들이 음, 합리적 기준을 가지고 하던 합리적 기준을 하든지 하든지 아니면은 그쵸, 전문가들이 그 만드는 전문가들이 참여하고 합리적으로 만든다고 했을 때 이때 이게 객관적으로 보인다 이런 얘기예요. 그쵸? 어, 객관적으로 보임 이런 얘기입니다. Through the use of the scientific method. 자, 뭘 통해서예요? 뭘 사용하는 걸 통해? 과학적 이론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서 the facts of any given policy situation. 그러니까 어떠, 어떠한 주어진 정책 그 솔루션들의 팩트를 결정하기 위해 과학적 이론을 사용하는 걸 통해서 the power of social constructions. 자, 사회, 그 사회 구조들의 힘, 파워는 is supposedly diminished. 자, 아마도 supposedly 아마도예요. diminished는 감소될 거예요. 그리고 solutions to social problems. 사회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들은 are discovered. 발견됩니다. In an object, objective way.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인다는 얘기예요. 객관성을 띈, 띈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회 구조의 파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객관성이 객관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떤 뭐 누가 힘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밀어붙이기 이런 것들이 아니고 객관적으로 보인다 뭐 이런 얘기예요. 이러한 프로세스들은 create 만들어냅니다. An illusion, 환상을 만들어낸대요. 어떤 환상을 만들어내요? Neutrality, 중립성입니다. 중립적인, 중립성인 거에 대한 환상을 만들까? This process는 creates 만듭니다. 중립적이, 중립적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고, 그리고 또 뭘, 뭐예요? This process는 implies. 자, imply는 뭐예요? 함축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transcendence of the pitfalls. 자, pitfall은 함정입니다. 함정을 함축하고 있어요. And inequalities, 그리고 불평등을 함축하고 있어요. Commonly associated with policy making. 그러니까 이 정책을 만드는 것과 연관된 연관된 거에서 주된 어, 흔하게 뭐예요? 함정이나 그런 불평등 이런 것들을 이, 이런 것들을 초월했다고, 이런 것들이 초월됐다는 걸 함축한다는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합리적으로 하고 과학적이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럼 사람들이 겉으로 봤을 때는 이게 어떻다는 얘기야. 아, 얘는 참 객관적이구나 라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뭐란 얘기죠? 어, 이거는 어, 그러니까 뭐야. 공평하고 어, 중립적이고 이래 보인다는 얘기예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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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을 사람들에게 심어준다는 얘기예요. 실제로는 아닐 아닐 거란 얘기인 거죠. From 자, 그러니까 이거는 객관적으로 사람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부정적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지, 부정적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계속 봅시다. From this perspective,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과학자들하고 professionals, 전문가들이 emerge, 출현합니다. 나타나는데요. As 뭐로서? The appropriate expert, 적, 아주 적합한 전문가로서 to be consulted in policy making. 그러니까 정책을 만드는 걸 이렇게 컨설팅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 전문가 누가 오셨습니다. 아, 이분 뭐 무슨 무슨 과 교수, 무슨 전문가 초대해갖고 얘기 들으면은 되게 객관적으로 보인다는 얘기야. 반면에, 그래서 while은 동안의 반면에입니다. Local citizen input, 지역 주민의 참여하고 and knowledge, 그런 지식은 is often viewed. 자, 간, 어떻게 간주돼요? Un, as unnecessary. 그러니까 불필요한 걸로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지역에 현안이 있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누구예요? 지역 주민들일 거 아니야. 지역 주민들이 거기 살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의 의견은 굉장히 막 서로 대립하고 자기 뭐 객, 주관적인 의견만 있는 것 같고 전문가들이 과학적으로 얘기하는 것만 객관성을 띠고 되게 좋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입니다, 지금. Scientific and professional policy design. 과학적이고 전문적인 그 정책 디자인은 does not necessary, necessarily escape. 자, 아니래. 탈, 아주 필수적인 탈출구가 아니란 얘기예요. The, the pitfalls of uh, degenerative politics 그랬거든요. 자, pitfall은 함정이었죠. 그죠? Degenerative. Degenerative는 무슨 뜻이에요? Degenerative는 퇴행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퇴행적인 정치의 함정에서의 탈출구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정치권들이 항상, 자, 이거 좀 지워볼게요. 정치권들이 항상 자기 당 입장만 얘기하고 정치적 이익에 따라서 말 바꾸기 많이 하고 그러잖아. 그쵸? 지금 그런 건데 보면은 그래서 이제 어떤 지역의 현안이 발생해서 지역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정책을 만들어야 돼. 정책을 만들려면 지역 문제는 지역 주민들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지만은 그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을 배제하고 전문가, 흔히 전문가 집단이라고 일컫는 뭐 과학자나 뭐 이런 뭐, 뭐 그, 그런 전문가들을 갖다가 정책을 만들어, 만들어요. 그러면 겉으로 봤을 때는 객관적으로 보인다는 얘기지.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게 그동안 정치적으로 이런 퇴행이 있죠. 이런 degenerative politics의 pitfall을 탈출하는 그런 문제 해결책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전문가 갖다 들여놨고 들이밀어가지고 정, 그 정책을 만드는 게 그 구태 정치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아니다 이런 얘기라고요.
자, scientific하고 professional expertise는 자, 그런 저, 과학적 전문가들 often relies on, 종종 어디에 의존합니까? Particular type of knowledge. 자, 지식의 특정 타입에 의존한대요. That is limited to, 자, 어디에 한계가 있는 겁니까? Utility and rationality considerations. 그랬거든요. Utility는 뭐예요? 유, 유용성이죠? 그리고 rationality는 합리성입니다. 그러니까 유용하고 합리적 그런 사, 고려를 하는 거에 한계점을 드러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뭐, 뭐 방사능 폐기물, 방사능 폐기물, 뭐 이 처리장, 폐기물 처리 시설 이거를 만든다고 해봐. 어떤 지역에다가. 그러면은 과학자들은 뭐 안전합니다, 뭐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야. 뭐 이래서 안전하고 이중 삼장치를 합니다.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그 주민들은 불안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안전한데 만약에 어떤 천재지변 이런 게 생기면은 우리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태처럼 그러면 이 안전을 담보할 수 없는 거잖아. 그쵸? 그런 변수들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런 합리적인 합리성, 이런 유용성이나 합리성의 그 consideration 하는데 분명히 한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안전하지, 잘 지으면은. 근데 돌발 변수가 언제든지 등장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그건 누가 책임져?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this approach to policy typically does not consider values and cultural factors that cannot be measured. 자, 이거 뭐냐면요. 이러한 접근이요. 정책으로 접근하는 거는 전형적으로 does not consider, 생각하지 않는 거래요. Values, 가치관, 그리고 cultural factors, 문화적인 요소들을 생각하지 않는 거래요. 그래서 cannot be measured, 그게 뭐예요? 측정되지 않는 거죠. Empirically, empirically는 뭐냐면은 경험적으로 측정되지 않은 그런 그런 것들이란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뭐 과학적으로 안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물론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는 맞지만은 경험치, 그 지역 주민들의 경험치는 빠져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글을 쓴 사람이 얘기하는 의도는 뭐예요? 전문가의 견해도 중요하지만 그 현재 살고 있는 지역 주민들의 그런 경험치나 경험 역시 중요하다. 참여 역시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scientifically designed policies, 과학적으로 디자인된 정책들은 can serve, 자, 제공될 수 있습니다. Interest that run counter. 자, run counter는 뭐냐면은 이건 한 단어로 어긋나다 이런 뜻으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자, to the public interest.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디자인된 그 정책들은 관심입니다. Interest는 자, 공공의 그러니까 그 주민 지역 주민의 관심하고는 어긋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맨 마지막에 이제 보기 보면은 they 어떤 게 들어가겠어요? 자, 일 번 봅시다. They use empirically proven theories to reflect locals' input. 자, 걔들은 사용한대요. 자, 경험적으로 증명된 이론들. 자, to ref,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의 참여를 시키기 위해서 이런 경험적으로 증명된 이론을 사용한다. 아니잖아. 안 사용하고 있잖아. 그쵸? Do stress, 자, 강조합니다. Cultural values, 문화적 가치를 rather than uh, utilitarian ones. 그러니까 그 유용, 그 유용적인 것들보다는 문화적 가치를 강조합니다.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May be free from, 뭐로부터 자유로워요? The inequalities of policy making. 정책 만드는 거에 불평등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까? 아니죠. Can reinforce. 자, reinforce는 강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Unequal.
자, 불평등하고 and unjust, 부당한 경, 그 relationships, 관계들을 강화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답이겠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과학자들만 참여하고 지역 주민을 배제하면은 이런 것들은 they can reinforce 할 수 있어요. unequal하고 unjust relationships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사 번이 답인 거죠. 오 번은 reveal objective solutions. 자, 드러내는 거예요. objective solutions는 객, 객관적인 해결책이죠. To social problems. 사회적 문제에 대한 객관적 해결책을 나타낼 수 있다? 그것도 아닌 거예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